시작. 꼬마 미술가 민트 시작합니다.
민트는 뭘 그려야 할지 몰랐어요. 그런데 오빠는 언제나 그림을 쉽고 예쁘게 그려요. 민트는 오빠처럼 그림을 잘 그리고 싶었어요. 아니, 오빠보다 더 잘 그리고 싶었죠. 엄마는 오빠가 세 살 더 많아서 그렇대요. 나이는 그림 실력과 상관없지만 세 살 차이를 절대로 따라잡을 수는 없죠. 밥 세 숟가락, 세 걸음, 말판 세 칸과는 차원이 다르니까요. 오빠를 흘깃 쳐다보며 민트가 물었어요.
뭐 그리고 있어? 알 거 없어. 내 걸 베끼려고 그렇지?
오빠는 눈치도 빨라요. 뭘 그릴지 마음먹기란 참 어려워요. 곰, 농장, 자동차, 꽃, 풍선. 눈에 보이는 게 너무 많거든요. 오빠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그린대요. 민트가 다시 물었어요.
지금 뭘 그리는 거냐고. 예전에 그렸던 거.
얄밉게도 오빠는 두 팔로 자기 그림을 가렸어요. 그릴 것을 고르려면 잠시 주변을 둘러보는 것도 좋겠죠. 그런데 집에 있는 방들은 모두 심심해요. 한 방만 빼고요. 바로 오빠 방이죠. 오빠 방에는 재미있는 물건들로 가득해요. 다른 방보다 세 배는 신나고 멋진 것들만 있죠. 멋진 물건들 속에서도 민트는 마음을 정하지 못했어요. 그림을 그리기에는 죄다 어려워 보였거든요. 모양도 복잡했고요. 바로 그때 창밖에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옳지! 민트는 눈을 그리기로 결심했어요. 하얗고 폭신폭신한 눈은 민트가 딱 좋아할 만한 것이었죠.
난 눈을 그릴 거야.
민트의 말에 오빠의 잔소리가 시작됐어요. 자기가 아끼는 도화지를 낭비하지 말라는 둥, 너무 꽉 누르면 사인펜이 망가진다는 둥, 뚜껑을 닫을 땐 딸깍하고 소리가 나야 한다는 둥. 잔소리는 이제 그만. 민트는 마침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웬걸 민트의 그림은 눈에 띄지 않았어요. 하얀 도화지 위에 그린 하얀 눈은 잘 보일 리 없었죠.
그럼 테두리를 한번 그어봐. 색칠 공부에 있는 그림들처럼 말이야.
오빠가 말했어요. 그렇게 하면 실제 눈과 다를 것 같았지만 민트는 오빠 말대로 해보기로 했어요. 민트는 눈에 테두리를 그려넣기 시작했어요. 세상에 둘도 없는 아름다운 눈송이가 탄생하려던 찰나 민트의 무릎이 그만 식탁을 탁 치고 말았어요.
그 바람에 도화지에 선을 쭉 그어버렸죠.
나 몰라.
사인펜은 지우개로 지울 수도 없었어요. 평소 사인펜을 좋아하는 민트지만 오늘은 사인펜이 원망스러웠어요. 오빠.
새 도화지 하나 써주대? 그냥 뒤집어서 그려. 이런 구두쇠 같으니.
민트는 귀여운 고양이 클라스와 노는 걸 좋아해요. 그런데 클라스가 갑자기 식탁 위로 껑충 뛰어오르더니 쿵 하고 꽃병을 넘어뜨리고 말았어요. 쏟아진 물은 여지없이 민트의 도화지 위로 흘러버렸죠.
클라스 이 나쁜 녀석.
민트는 고양이에게 소리쳤어요.
그런 말 하면 못 써.
오빠가 민트를 나무랐어요. 도화지는 순식간에 물에 젖어버렸어요. 민트는 금방이라도 터질 것만 같은 울음을 가까스로 참았어요. 오빠가 자기를 꼬맹이로 여기는 건 싫었거든요.
나쁜 오빠 같으니라고.
민트가 말했어요. 물론 마음속으로만요. 민트는 욕실에서 엄마의 헤어드라이어를 꺼냈어요. 그러고는 도화지를 말리기 시작했어요. 도화지는 생각보다 금방 말랐어요. 그런데 도화지는 점점 쪼글쪼글해지고 울퉁불퉁해졌어요. 민트는 더 이상 실수하지 않으려고 사인펜을 손에 꼭 쥐었어요. 그런데 너무 세게 쥔 나머지 이번엔 도화지에 뽁 하고 구멍이 뚫리고 말았어요. 아주 작은 구멍이었지만 그림 전체가 볼품없게 돼버렸죠.
못난 사인펜 같으니라고. 못난 그림 같으니라고.
민트는 홧김에 도화지를 꾸깃꾸깃 구겨버렸어요. 그러고는 이내 가위로 마구마구 오려냈어요. 속상하기만 하는 그림을 더 이상 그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려지지 않는 못난 사인펜. 내가 하는 것마다 방해하는 못난 클라스. 하지만 제일 싫은 건 바로 자기 그림을 보여주지도 않는 세 살 많은 못난 오빠였죠. 민트는 더 이상 눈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눈송이는 이제 재미없고 못생겨 보일 뿐이었죠. 바로 그때 오빠가 놀란 목소리로 외쳤어요.
민트야, 이것 좀 봐.
오빠의 말에 민트는 시큰둥했어요.
그러지 말고 좀 보라니깐.
오빠는 지금껏 본 적 없는 아주 예쁜 눈송이 하나를 들고 있었어요.
이걸 어떻게 만들었어?
질투심 가득한 목소리로 민트가 물었어요.
내가 아니라 너야, 이 욕쟁이 꼬마야. 네가 오린 종이를 펴보니깐 이런 모양이 나왔어.
정말일까요? 이렇게 예쁜 눈송이를 영문도 모르는 민트가 만들었다고요?
그건 그렇고 이건 네 거야.
오빠는 민트에게 자기가 그린 그림을 건넸어요.
그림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민트였어요. 오빠가 좋아하는 그림은 바로 동생이었던 거예요. 민트가 생각했던 못난 오빠의 그림이 아니었죠.
눈송이를 좀 더 만들어 볼까?
오빠가 웃으며 민트에게 말했어요.
좋아, 창문에도 붙여보자.
민트는 신난 표정으로 오빠에게 눈송이 만드는 법을 보여줬어요. 오빠도 민트처럼 눈송이를 잘 만들었어요. 물론 민트만큼은 아니지만요.
끝. 안녕.
안녕. <laughs>